이제 우리가 여기 오신 연사분들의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바깥에 서명을 받았다 하셨는데 저희가 어저께 자갈치를 나갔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게 소리가 조금 적던데 키워주셨으면 소리를 좀 더 최대한 키워주시고 자갈치의 민심이 어떻는지 또 자갈치는 장사가 어떻게 되는지 자갈치의 상인 회장도 만나고 분위기를 어저께 미리 오늘 날씨가 흐리다는 얘기를 듣고 미리 어저께 찍어 모니터링 했습니다. 준비됐나요? 한번 우리 자갈치의 현장을 볼 수 있도록. 네, 우리 자갈치 현장을 보겠습니다.
저기 영도 넘어가는 대교가 보이죠?
저희 대교가 남항대교입니다.
예, 남항대교라고 합니다.
<laughs> 남항대교. 네, 여기가 뭐 유명한 깔치 위에 있는 자갈치입니다. 여기가 유명한 자갈치.
그래서 오늘 자갈치 시장의 현재 분위기, 우한 폐렴으로 인해서 얼마나 지금 심각한지 그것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번
심각한 현장의 목소리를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시원한 바다, 부산 남항의 자갈치, 남항대교와 또 옛날 구 영도대교가 보입니다. 옛날에는 여기서 영도까지 여기선이 왔다 갔다 한 장소이죠.
1층에서 횟감을 팔고 2층에서 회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시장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예? 장사 잘 됩니까?
진짜로 못 살겠다 진짜.
예.
이 시장은 벌써 이 시장이에요 이게.
예. 자, 우리 현장에 계신 우리 상인들의 얘기를 전에 대해서 좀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 장사가 안 됩니까? 전에 대해서.
아예 없습니다. 100% 같으면 예, 한 20%?
예. 아.
이게 우리가 새벽에 4시에 나오거든요. 새벽 4시에 나오면 마술한 기에 없어요.
예. 네. 네.
말도 못해.
예.
막 놀다가 막 자리 지키고 가는 거예요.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코로나 이런 걸 좀 빨리 잡고, 이왕 잡을 거다 빨리 잡고, 예.
예. 그럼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우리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제발 부탁 좀 합니다, 이거.
네, 현장의 목소리.
진짜.
뭐, 보다시피 횡합니다.
아이고, 뭐, 할 정도가 있나 나와 못 살겠어.
예, 횡해. 예, 횡하고, 여기는 1층에 회를 파는 곳이고, 그 다음에 2층에 한번 또 올라가서, 1층에서 회를 사서 2층에서 회를 먹는 장소인데, 예, 2층의 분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갈치 시장, 유명한 횟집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네, 아까 그런.
2층의 분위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폐렴으로 인해서 장사가 어렵다고 그러는데 어느 정도 어려운지 한 말씀 좀 해주시면.
하루에 한 겹 10만 원씩도 못 팔고 이래 가니까 오늘 다 하네. 그래서 전체 다 우리 어울리 갖고 오늘 4시 회의거든요.
네.
대구가 터지니까만 아예 빗살 실어놨어.
네.
이거 뭐 저 너무 어려운 걸 이게 저번 달부터 그래요.
네, 예.
이럴 때는 빨리빨리 해갖고 빨리 서더라고 어째 해야겠지 이래갖고 지금 우리뿐만 아니라 국민들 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근데 이런데 이렇게 큰 데는 더 손해인데 지금 너무너무 적자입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 큰 데가 손님이 없으니까 정말
아, 야, 근데 더군다나 외국 사람이 많이 오던 데라.
예. 네, 네.
외국 사람도 안 오지. 그럼 또 우리 한국 사람도 또 안 오지.
예.
이게 막 죽겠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정부가 초기 대책을 잘 세워서 우한폐렴이 퍼지지 않도록 잡아야 되는데, 그럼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처음부터 그렇게 잡아야 됩니다. 우리 세 번이나 깨끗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게 참 어려운 거라 알고 퍼뜩 그리 잡아야 됩니다, 이걸.
근데 뭐 지금도 문재인 대통령은 뭐 중국인을 환영한다 하는데 어떻게 생각합니까?
탁탁 단속시켜갖고. 네, 맞습니다. 예, 예. 그건 아닙니다.
예. 그러면 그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셔야죠.
예, 중국
예. 예.
환영한다 하면 안 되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럼요.
예.
막아야죠. 우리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이 우선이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네. 하여튼 이 현장 민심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봐보세요.
네네.
자, 점점 앉아갖고, 뭐, 일하는 사람들, 종업원 주인만 다 있습니다.
네. 지금 뭐, 횡합니다. 네. 횡하고,
원래 종업원이 있었죠.
예. 뭐, 이래가지고, 정말 이 유명한 부산의 1번지 자갈치 시장인데, 이 자갈치 시장이 손님이 한 사람도 없으면 없습니다. 굉장히 힘드시죠? 예. 장사가 좀 어떻습니까?
아이고 죽겠습니다.
어이구, 죽으면 어떡합니까? 살아야죠.
아유 큰일 났다 어쩌노.
예. 이 우한 폐렴이 굉장히 심각한데, 예, 예.
아유 이런. 그러니까요. 어찌해야 돼요?
이 정부에서 이걸 빨리 조기 대응해서 국민들이 좀 경제생활을 마음 놓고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 이렇게 다 이래가지고 어떻게 돼.
글쎄 말입니다.
아
예, 이 자갈치가 유명한 곳인데, 옛날에 이런 적이 있었습니까?
그러니까요. 전혀 없었죠.
전혀 없다, 처음이다.
메르스 때보다 더한 거예요. 아, 엄청 더하지.
메르스보다 더하다. 엄청 더하다.
예.
아, 이 자갈치 2층 상인회의 회장 되시는 김시연 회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우한폐렴으로 장사 굉장히 어려운데, 예, 거기에 대해서 좀 그 상인회 회장으로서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러니까 어느 정도 힘듭니까?
예. 아우, 너무 힘들죠, 다. 이거 지금 한번 보세요.
네.
손님이 한 사람도 없고, 아예 뭐 지방에서고, 뭐 외국에서고 아주 이제 부산 못 오니까 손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지금 다 뭐 주인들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렇군요. 주인들밖에 없다.
없고, 뭐 종업원들도 다 뭐 지금 다 쉬는 중이고 그렇습니다. 그만큼 어렵습니다, 지금.
그러면 장사가 이렇게 오래 간다면은 이 굉장히 타격이 클 텐데요.
타격이 크죠. 오늘 안 그래도 4시 되면 지금 우리 회를 해갖고 내일부터 신랑가도 지금 이런 계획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아, 내일부터 장사가 너무 안 되니까, 전기요금도 안 나오니까 아예 잠정적으로 좀 쉬자.
예, 예. 너무 안 되니까, 예. 예, 예, 예. 예, 지금 4시 돼가 회를 해가지고, 예, 볼 겁니다.
그거를 오늘 4시에 결의를 할 생각이다.
예.
얼마나 쉬게 됩니까?
모르지, 지금 완전 뭐 열흘에서 보름 이래 잡습니다.
아, 열흘에서 보름 동안에 아예 문을 닫자.
예, 예. 예, 예.
아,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 정부가 조기 대응해서 국민의 또 상인들의 사업하는 분들의 어려움이 없도록 해야 되는데 조기대응에 실패하고 지금도 중국 사람 환영한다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우리 회장님으로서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아이고, 뭐 불편하더라도 일단 중국에서 우한에서 이슬이 났으니까 뭐 못 오게 하는 게 당연하죠. 우리가 뭐 먹고 살고 안 살고 떠나서 우리 국민 보호 차원에서.
네. 네. 네.
예.
네. 그래서 조기에 이거를 통제해서 그 다음에 이 우한폐렴을 우한에서부터 출발한 코로나 바이러스 우한폐렴을 잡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우한폐렴을 잡지 못하니까 지금 이것이 급속도로 대구를 통해서 부산까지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자고나면 늘어나고 그러면 조기 대응의 실패로 말미암아 그 여파가 고스란히 상인들에게 왔다는 거예요.
예. 자고 나면 늘어나죠, 지금. 예. 맞죠. 그거는 당연하죠.
예. 그러면 우리 상인들이 조기 대응을 못한 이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책에도 뭐 우리는 뭐 모르지만은 뭐 다 뭐 이거 국민들을 지금 뭐 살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들 뭐 급급한 거기만 신경을 쓰는 중이죠. 맞아요.
자기들만 살려고 급급한다.
예. 예, 맞죠.
네. 예, 하여튼 뭐 저희가 나와 보니까
예, 사람 하나 사람 없습니다.
예, 뭐 이게 이 자갈치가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겁니다. 부산하면 뭐 자갈치인데 이 자갈치가 이렇게 썰렁한 거는 저도 처음 봅니다.
예, 예. 생기고는 처음입니다.
생기고는 처음이다.
예.
네, 이것이 현장의 오늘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지금 봐도 눈으로 봐도 지금 표가 나잖아요. 예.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 유명한 자갈치 시장이 이렇게 썰렁하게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우리 회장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손님들이 좀 나와야 먹고 살 텐데 우리 저게 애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회장으로서 한 말씀 한번 해보십시오.
아, 예. 우리 자갈치 시장은 1층 중앙문 입구 출입구마다 다 손소독제를 다 준비해 놨습니다.
그렇군요.
2층 또 올라오는데도 똑같이 그래 놨으니까 자갈치는 오시도 괜찮습니다. 염려하시지 말고 해 쫄깃쫄깃한 해 잡수러 많이 오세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청자 여러분, 부산하면 자갈치입니다.
<laughs> 예.
예, 자갈치를 살리기 위해서 해잡소로 많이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갈치입니다. 예.
예, 오늘 인터뷰 응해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예, 빨리 때려잡자!
빨리 때리잡자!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clears throat> 길거리 민심 자갈치 시장의 현장을 보았습니다. 우리 댓글 올라오는 거 보니까 뒤에 뭐 또 내용이 또 잘 안 보인다는 분도 계시고 그러신데 좀 화면을 좀 더 잘 잡아서 뒤에 여기 분위기도 나고 또 말하는 사람도 조금 클로즈 되도록. 예.